띡! 안 보이는 반사물질이 바닥을 가리킨다. 하지만 반사물질이 없다. 띡! 라지라렉스를 만나려면 안 보이는 포켓몬을 찾아라. 띡! 라지라렉스는 중앙에 있다. 플래시를 켜시겠습니까? 중앙. 안 보이는 라지라렉스가 다 나타났다. 몬스터볼을 던지겠습니까? 네. 가라! 리자몽! 리자몽이 라지라렉스의 영향에 따라 안 보이게 되었다. 라지라렉스의 Electric Ball. 효과가 굉장했다. 리자몽 쓰러졌다. 어떤 포켓몬 내보고 계십니까? 뚱, 뚱. 라티아스를 내보낸다. 라티아스가 리자렉스의 영향에 따라 안 보이게 되었다. 쿵, 쿵. 에너지 볼. 라지렉스가 큰 데미지를 입었다. 볼을 사용한다. 마스터볼을 던졌다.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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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
성공이다. 라디락스를 잡는데 성공했다. 경험치 100을 얻었다.